개인이 준비를 안 하다 보니까 정부 고용노동부에서 퇴직자 관련 교육을 지금 활성화시키고 있고 법제화시켜서 의무화하고 있습니다. 그럴 정도로 직장인들이 퇴사 이후를 준비를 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퇴직자 강의를 한 5년에서 한 10년, 한 15년 정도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데, 뭐 현대중공업이라든가 서울 메트로, LH공사, 얼마 전에 LS 일렉트릭이라는 회사에 가서 LS 일렉트릭의 62년생 복 받으신 분들이죠. 정년까지 직장 생활하다가 이제 퇴사를 하는 이 사람들한테 강의를 제가 이제 하루를 했는데, 3일 과정에 이제 하루 정도를 했는데, 뭐 서울 메트로 같은 경우는 한 달 교육을 합니다. 근데 이분들이 교육을 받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왜 이런 교육을 이제 시켰냐 하냐. 5년에서 한 10년 정도 전에 준비를 좀 했으면 미리미리 준비를 했을 텐데, 그런 안타까움을 토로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성공적인 퇴직을, 은퇴를 하시려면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다수 직장인들이 준비 없이 무림의 강호에 나오게 되는데, 강호에 나오게 되면 결과적으로 90%, 무림에는 고수가 많거든요. 그래서 90% 이상이 실패를 하게 되고, 실패를 했을 경우 잘못하면 실버 파산까지 연결되는 안타까운 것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. 철저하게 경력 관리를 하라 하는 얘기는, 경력이라는 것은 자기가 살아오면서 거쳐온 직업이나 학력, 또는 일 따위들인데 살아온 경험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회사 직장 생활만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이제 자연인이라는 프로그램을 굉장히 즐겨보는데, 한 50대쯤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이 그걸 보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그 자연인들 중에서 보면 산골에 가서 귀신하고 대화를 <laughs> 나누는 사람들인데, 가고 싶어 갔겠습니까? 큰 중병을 앓아서 살기 위해서 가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, 대다수가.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의외로 집을 아주 이쁘게 잘 지어놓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그 집을 잘 지어놓은 사람들이 보면 무림에서 살 때 노가다 생활을 하면서 건설 공사 현장에서 토목이라든가 이런 쪽에 종사했던 사람들이 보면 그래도 그나마 집을 잘 지어놨더라고요. 어깨너머로 본 것이지만, 그래서 그런 것도 경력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직장에서 성공적인 퇴직을 하시려면 다양한 직무를 경험을 해라.
다양한 직무를 대기업일수록 다양한 직무 경험을 잘 못합니다. 전환 배치를 잘 안 하는데 전환 배치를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. 전배 제도를 잘 활용을 하셔야 되는데 역량 있는 친구들은 타부서로 잘 못 가죠. 그래서 그걸 본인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시려면 사내 네트워크 구축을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다양한 프로젝트들에 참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타스크포스 프로젝트 팀에 참여를 하셔서 다양한 역량을 개발을 하셔야 되는데 의외로 많은 직장인들이 그런 타스크포스에 차출이 안 되려고, 왜? 차출되면 귀찮거든요. 뭐 급여를 좀 더 준다든가 수당을 더 주는 것도 아니고 괜히 일만 번잡하다는 생각을 많이 갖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뭐 지금 공주대 기업에서 그 겸임교수를 하는 김 박사 같은 경우는 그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면서 다양한 직무를 경험을 해서 무렵에 나와서 컨설팅을 하고 강의도 하고 지금은 이제 공주대학교에서 그 겸임 교수를 하고 있는데 한 10년은 버틸 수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또 S그룹의 그 홍 팀장 이 친구도 저한테 그 코칭을 많이 받아서 철저하게 경력 관리를 하고 있는 친구고, 그래서 뭐 하시라도 나오면 저희의 직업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외에 뭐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경력은 역경이 쌓여야 경력이 됩니다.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가져야 경력이 되는 것이죠. 왜냐하면 자기가 거쳐온 일이나 경험이 본인의 경력이 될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실력이라는 건 뭐냐면 실행력이 있어야 실력이 됩니다. 여기서 실행력이라는 것은, 실력이라는 것은 결국 행한 것이 많은 사람이 실력이 있는 것이지 입으로만, 책에 있는 것만 가지고 실력이 될 수가 없습니다. 한때 유행했던 형식지, 암묵지, 블루오션, 레드오션, 뭐 지식경영 이런 책들이 굉장히 그 각광을 받던 시절이 있었고, 그 기업에서 그런 컨설팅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한 적이 있었는데, 결국 그 형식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책에 있는 것, 또 매뉴얼에 있는 것은 자기의 실력이 아니고 그 암묵지, 실제 행할 수 있는 행했던 역량이 그것이 실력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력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이 일생을 통해서 경험하는 다양한 직업 또는 학력, 일 따위를 말한다고 할 수가 있는데, 언제 퇴사하는가? 이런 질문을 하면 대다수가 뭐 정년까지 가지 않겠습니까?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제가 본 바에 의하면 45세 전후 50 그 전에 일반적으로 퇴사를 하게 됩니다. 뭐 예를 들면 대졸 기준으로 부장까지 가는 승진하는 사람이 약 10%, 그룹에 가면은 임원까지 가는 사람이 0.1%밖에 되질 않거든요. 그러니까 조직도상에 보면 부장 이상의 직급에 있는 사람들이 10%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부장 가기 전에 90%가 길거리에 내몰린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S전자는 12.4년이 이제 평균 근속연수고, S그룹 같은 경우는 11.4년, 네이버가 6년이 채 되질 않고 일반적으로 한 15년 내외. 그러면 30 전후에 입사를 해서 한 15년 근무를 한다라고 하면 그러면 45세 전후에 퇴사를 하게 된다고 할 수가 있죠. 근데 어쨌거나 45세 전후에 이제 퇴사를 하게 되는데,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나와야 한다. 요즘은 이제 그 구조조정 정리해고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반퇴 시대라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, 명퇴, 조퇴, 명예퇴직, 조기퇴직, 구조조정, 정리해고, 제가 이제 그런 농담을 하는데, 이 회사에서 이제 뭐 감원이라는 소문이 난다라고 하면 이제 구시조씨, 정시 씨가 굉장히 긴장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. 왜냐하면 구조조정, 구씨하고 조씨가 우선 대상이고 정리해고 정씨하고 이씨가 이제 먼저 대상이 된다고 하는 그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, 이럴 때 이제 그 열심히 살았는데 조직에 충성했는데 회사만 바라보고 내 인생을 전부 투자했는데 내가 왜 잘려야 되느냐? 내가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되느냐? 뭐 나름 본인은 굉장히 억울해 죽겠죠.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? 내가 왜 이런 꼴을 당해야 되는가? 그건 제가 볼 때는 회사에서 얘기할 때는 그건 네 생각이고, 안타깝죠. 본인들은 그 원인을 모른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참 안타깝습니다. 직장인들은 퇴사는 숙명인데 어쨌거나 무엇인가를 해야 됩니다. 창업을 하던 귀농을 하던 재취업을 하던. 근데 쉽지 않죠. 창업, 제가 그 많은 책을 본 바에 의하면 창업했을 때 90% 이상의 실패를 합니다. 귀농 제가 편하게 이제 95%라는 얘기를 했지만 95%라고 했는데 실제 보면 1% 성공할 확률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재취업 현실적으로 일자리가 없습니다. 50 전후에 나오는 직장인들 관리자급인데 그런 사람들이 일자리 찾기는 하늘의 별 따기고 재취업을 해도 오래 버티지 못합니다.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비정규직이고 최저임금 수준이 받게 되질 않습니다. 근데 그 실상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직장인 퇴직은 숙명입니다. 그래서 제가 책을 쓰게 됐고 강의 중에 많은 직장인들을 대상으로 미래와 현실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데 공감을 잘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본인들이 현실적으로 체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없는데 남의 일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당일치기 시험 공부하듯이 어느 날 퇴사했을 때 미래 설계한다는 것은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앞으로 진행되는 과정에 성공을 하면 어떻게 하면 성공할 것인가 라는 걸 가지고 계속 연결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